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드립니다. 어쩌면 저희가 눈을 맞추고 인사한 적이 있을까요? 있을 수도 있죠. 또 어쩌면 사이가 매우 나쁠 수도, 좋을 수도, 보통의 경우엔 그저 그럴 수도 있고요. 인사는 신기합니다. 그 한순간 당신이라는 환상이 깨집니다. 몰랐던 당신을 알게 되고 잠깐의 환상은 그저 내 바람이었단 걸 깨닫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우린 지금 눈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다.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당신이 나의 텍스트를 인식하고 있을 뿐이죠. 이게 사이버의 안정감입니다. 이 안정감에는 늘 중독이 따라붙죠. 그놈의 중독만 달아붙지 않았어도 참 편리한 충족인데 말이죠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우린 서로를 모르고 그 안정감으로 더 솔직해지니까요.